교수님, 그때 말씀하셨던 행사는 잘 준비하고 계세요?
네. 하, 근데 생각보다 일이 너무 많네요.
요즘 제일 일 많을 때긴 하죠.
맞긴 하죠. 아, 그나저나 단과별로 공지사항 너무 많은데 어쩌지?
교수님, 저 패널에 틀어보면 어때요? 공지사항을 단과별로 공지할 수 있다고 하던데.
좋은데요? 그럼 지금 바로 설정 가능해요?
네, 원격으로 설정하니까 실시간으로 변경도 가능하고. 아, 그리고 레이아웃도 일일이 안 짜도 돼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아, 그럼 학술제 변동된 내용 있는데 그것도 좀 잘 부탁드려요.
네, 바로 올려드릴게요.
음.
조교님, 이번 학술제 상금 올랐다는 공지 이거 보고 동기들 참여율이 엄청 높아졌는데요?
그래? On-Ad 패널로 바꾸고 공지 올렸거든. 단과대에 맞게 노출돼서 그런가 확실히 홍보 효과가 좋나 보네.
아, 저만 알고 싶은 정보였는데.
와, 과대가 이래도 되는 건가? 교수님한테 빨리 말씀드려.
학과를 위해서라면 좋은 정보는 모두가 알아야죠. 아, 근데 저거 생각보다 효과가 되게 좋네.
수많은 학사 일정과 학내 행사 관리 번거로우셨나요? On-Ad 시스템이 해결해드립니다. 학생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단과별 공지사항 전달과 콘텐츠 송출을 통해 교내 소통과 정보 전달을 효율적으로 지원합니다. 원격 편성과 제어 기능으로 학내 일정에 따라 실시간 콘텐츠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설치 장소에 따른 그룹별 콘텐츠 관리까지 지원하는 스마트 타겟팅 정보 제공 시스템입니다.
뭐야 이거? 이거 작년에 없지 않았냐?
어, 나도 못 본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건?
뭘 그렇게 뚫어져라 보고 있어?
쌤, 이 패널에서는 뭐 볼 수 있는 거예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도 나오는 거예요?
여기 아이피티비도 되고 학사 공지사항도 바로 볼 수 있지. 공강이나 쉬는 시간에 유용해.
뭐? 진짜 되네? 아, 비티비 콘텐츠들이 있는 거구나.
어, 이거 소리도 나오네요?
당연하지. 안 그러면 그냥 지나가는 사람도 많을걸?
근데 여긴 공지사항만 올라가는 거예요?
음, 채용 정보나 공모전, 대외 활동, 강연 멘토링, 문화 콘텐츠, 기업 제휴 광고까지 다양하게 올라갈 거야. 이제 포스터만 첨부하면 레이아웃도 얘네가 알아서 다 짜준다니까?
와, 선배, 이제 학과일 날로 먹겠는데요?
그럼 내년에 네가 조교할래?
아니, 무슨 그런 말씀을. 조교님, 고생 많으십니다.
음원 제공을 통해 학교의 소통과 활용성을 극대화하는 SK브로드밴드의 On-Ad 사이니지, 학사 공지, 공모전, 취업 정보 등 실시간 업데이트는 물론 아이피티비 콘텐츠를 통해 학생들의 공강 시간까지 알차게 채웁니다. 교내 복도, 휴게실 등 장소와 환경에 맞춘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교직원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학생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손쉽게 전달합니다. SK브로드밴드의 역량으로 완성된 On-Ad 사이니지, 교내 커뮤니케이션과 공간 활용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교내 소통과 관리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SK브로드밴드 On-Ad 사이니지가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제공합니다. 수많은 학사 일정과 주요 학내 행사 일일이 관리하기 힘드셨죠? On-Ad 시스템을 통해 학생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단과별 공지사항 송출과 콘텐츠 제공을 통해 교내 소통과 정보 전달이 더욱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On-Ad 사이니지는 원격 편성과 제어를 지원하여 학내 일정에 따라 실시간으로 송출할 콘텐츠를 손쉽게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어디든 완벽하게 어울리는 유연한 설치 옵션으로 On-Ad 사이니지는 어떤 공간에서도 그 가치를 빛냅니다. 벽걸이형으로 깔끔하게, 스탠드형으로 독립적으로, 이동식으로 자유롭게 활용 가능해 교내 공간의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 대학교 각 학과에 맞는 공모전 콘텐츠를 송출하고 사이니지에 큐알코드를 삽입해 학생들이 교내 행사에 더욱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시성 높은 콘텐츠로 학생들의 행사 참여도를 높이고 이를 통해 취업률 상승 등 교내 지표에도 큰 기여를 합니다. SK브로드밴드의 안정적인 서버와 시스템 덕분에 추가 인프라 구축 비용 없이도 손쉽게 운영 가능하며 믿을 수 있는 에스케이비 에이에스 서비스를 통해 가입기간 내 에이에스 비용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노후화된 음향 시스템도 세탑 설치를 통해 기존 앰프와 스피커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고 효율적입니다. On-Ad 사이니지는 공지 기능은 물론 음원과 음성 기능도 지원하여 교내 모든 상황에 맞는 정보를 손쉽게 전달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의 인공지능 캠퍼스 구축을 목표로.
교내 소통의 새로운 패러다임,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최상의 솔루션, 스마트한 선택. SK브로드밴드의 On-Ad 사이니지로 교내 소통과 운영의 혁신을 경험하세요.